내가 찍어야지 빨리 나온단 말이야. 와, 씨. 나 고글 안, 나 누나하고만 타면 고글 안 써. 뭐, 눈을 때렸어. 아니, 나 누나하고 타면 고글을 안 쓰네. 왜 그러지?
아, 왜 그래? 아니, 멀티가 고글을 안 쳤어.
아, 저 싸대기를 제대로 맞았어. 눈 싸대기를.
아니.
고고! 음악 좀 넣어줘야 되겠는데.
What? Yeah. 햇살을 가르며 달려 바퀴는 숨을 쉬고 백봉의 길 따라 나가.
와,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.
걱정은 저 멀리로. 심장은 쿵쿵 박동은 비처럼 터지는 아드레날린 이 산이 날 이끌어. 바람은 내 편, 흙먼지는 트로피. 땀방울은 메달처럼 빛나 우리의 스토리. 브레이크 없는 열정 페달은 멈추지 않아. 위험이 곧 재미 두려움은 저리 가라. 올라가 더 높이 백봉이 우리를 불러. 심장이 외치지 이 순간을 느껴. 백봉 MTB 타올라라 불꽃같이 내려가는 속도 올라가는 텐션.
<laughs> 아니, 점프돼가지고 브레이크 밟으면 어떻게 했지?
We ride we fly no hesitation. 백봉 MTB 심장을 깨우는 리듬 위 두 바퀴 위에 자유, 이건 우리의 주제곡.
속도가 확실히 줄어. 그렇지, 쫄았죠, 쫄았죠. 아, 속도가 줄더라고.
소리쳐 백봉 MTB let's go. 빠르게 쏟아지는 숨결에 깊어진 숲 거친 길 난 웃고 있어. 왜 넘어져도 괜찮아, 일어나 다시 run it.
오, 오,
상처보다 짜릿함이 커, 그게 우리의 법칙. MTB는 날개, 백봉은 활주로. 일상에서 벗어나 이곳은 우리 우주고. 친구들과 함께면 두려울 건 없어. 이 바퀴는 멈추지 않아, 시간도 놓쳐. Pedal to the metal 나를 던져. 숨 막히는 순간 속도는 번져. 점프에 드리프트 내 몸이 느껴. 중력조차 못 막아, 우린 더 깊어. 노을은 배경 실루엣은 예술. 이 ride는 작품 매일 새로워. 스릴을
우와! 브레이크! 그냥 가려, 그냥 가려.
Yeah.
뒤에서 그냥 가려.
Yeah, yo. Yeah. Yeah, yeah, yeah. 햇살을 가르며 달려. 바퀴는 숨을 쉬고 백봉의 길 따라 나아가. 걱정은 저 멀리로, 심장은 쿵쿵, 박동은 비처럼 터지는 아드레날린 이 산이 날 이끌어. 바람은 내 편, 흙먼지는 트로피. 땀방울은 메달처럼 빛나 우리만의 스토리. 브레이크 없는 열정, 페달은 멈추지 않아. 위험이 곧 재미, 두려움은 저리 가라. 올라가던 높이 백봉이 우리를 불러. 심장이 외치지, 이 순간을 느껴. 백봉 MTB 타올라라 불꽃같이. 내려가는 속도 올라가는 텐션. We ride, we fly, no hesitation.
<laughs>
백봉 MTB 심장을 깨우는 리듬 위 두 바퀴 위에 자유, 이건 우리의 주제곡.
무서워.
소리쳐 백봉 MTB let's go. 빠르게 쏟아지는 숨결에 깊어진 숲 거친 길 난 웃고 있어. 왜 넘어져도 괜찮아, 일어나 다시 run it. 상처보다 짜릿함이 커, 그게 우리의 법칙. MTB는 날개, 백봉은 활주로. 일상에서 벗어나 이곳은 우리 우주고. 친구들과 함께면 두려울 건 없어. 이 바퀴는 멈추지 않아, 시간도 놓쳐. Pedal to the metal 나를 던져. 숨 막히는 순간 속도는 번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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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점프에 드리프트 내 몸이 느껴. 중력조차 못 막아, 우린 더 깊어. 노을은 배경 실루엣은 예술. 이 ride는 작품 매일 새로워. 스릴을 삼켜 한계는 없지. 백봉 MTB 우리만의 법칙.
고동 냄새 나는데?
백봉 MTB 심장이 터질 듯이 속도를 넘어 우리는 불꽃. 멈추지 마, 이 순간이 전부야. 백봉 MTB 끝없이 타오르는 꿈의 길.
나무뿌리 씨.
두 바퀴 위의 전설, 우리가 그 주인공. 소리쳐 백봉 MTB let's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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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Let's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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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더 높이 너와 나 같이 백봉을 달리는 그날까지 기억해 이 리듬 이 스릴 백봉아 TV 영원히 계속될 이야기.
천천히. 예.
고맙습니다. 나이스.
예. 예.
회장님 정말 빠르시네요.
내가 하는 말이.
다 떨어져.